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장기전으로 확전되는 가운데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이 전쟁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전쟁은 종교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들이 정말 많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우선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들은 일관적으로 이 전쟁의 뿌리는 성경의 정체성을 흔들려고 하는 어떠한 세력에 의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분쟁이 지속된 결과 일어난 일이다 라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신 존 맥아더 목사님은 이슬람은 그들의 정경인 꾸란이 모하메드가 성경을 읽고 만든 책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성경의 내용을 허구로 만들어야지 꾸란이 진짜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슬람은 성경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무력으로라도 파괴하려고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꾸란에 보면 마디라는 이슬람이 기다리는 지도자가 있는데, 이 마디가 세상에 와서 하는 일을 성경 속 기록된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과 똑같이 묘사를 해놓았습니다. 게다가 꾸란에서도 적그리스도가 나오는데 그는 마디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존재가 바로 성경에서 재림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즉 그들이 생각하는 적그리스도는 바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모하메드가 기가 막히게 카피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특별히 성경에서 가장 없애고 싶어하는 구절이 바로 예수님과 아브라함입니다. 그 이유가 이슬람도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의 후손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예수님은 그들이 두려워하는 적그리스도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과 아브라함이 같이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은 이 구절이 자신들이 믿는 꾸란을 모욕하는 내용이라면서 이 구절과 관련된 모든 내용과 장소를 지금도 파괴시키려고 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십자가를 지시러 가는 길에 여리고에 잠시 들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삭개오를 만나시고 삭개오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는 구 절에 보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여리고에 가면 삭개오가 올라갔었던 뽕나무 자리라고 추정되었던 곳이 있는데, 그렇다 보니 이슬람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생각하는 적그리스도가 자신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언급한 장소이고 꾸란의 내용과 정반대의 내용이 나온 장소이다 보니까 그 성질을 없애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마지막 때 이스라엘과 적대시하고 있는 유엔에게 아랍 국가들과 팔레스타인들이 서로 로비를 하여서 이 여리고를 과거에 존재하지도 않았던 팔레스타인 지방의 세계 유산이라고 유엔 산하기관인 유네스코에서 등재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즉 이슬람 입장에서 성경에 자주 언급된 이 장소가 팔레스타인 세계 유산으로 등재가 돼버리면 이 장소에 나온 모든 성경 구절은 거짓이고 꾸란이 진짜이다 라고 선전을 하고 싶었던 것이었죠. 그렇다면 성경에는 이 장소가 내용상 얼마나 중요한 장소였길래 이슬람과 유네스코는 이 장소를 그토록 자신들의 종교적 이익 때문에 얻고 싶었던 것이었을까요? 성경에는 이 장소에 대해 구약과 신약을 통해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여리고성은 구약 성서에서 가장 유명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에 관해서 오늘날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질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여리고성이 정말 존재했었다라고 하면 여리고성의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라는 질문이 많습니다. 여리고성은 요단강 동쪽의 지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의 요르단강 서쪽 그리심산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여리고성의 실존적인 역사에 관한 내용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는데요. 여리고성은 고대 가나안 사람들이 건설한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다양한 문명의 지배를 받았으며 앗수르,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등의 지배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면 여리고성의 성벽은 매우 높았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고대 사람들이 그 성을 어떻게 건설하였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는데요. 여리고성의 성벽은 석재와 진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그때 당시에 매우 일반적인 건설 방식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의 성벽은 높이 삼 점 육 미터에서 육 점 일 미터이며 혹은 일 점 팔 미터에서 이 점 칠 미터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리고성은 현재 어떤 상태일까요? 여리고성의 성벽은 거의 완전히 붕괴되었지만 도시 자체는 아직 일부분이 지금까지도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고고학적 확인에 의하면 여리고 성벽의 파괴는 비씨 천사백 년경에 발생했고 이것은 성경에서의 정복 연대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는 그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성벽이 하늘에 닿는 큰 성읍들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만큼 여리고성은 그때 당시 굉장히 높은 성읍이었습니다. 내벽 안쪽의 도시 면적은 약 육 에이커 정도이지만 안쪽 도시와 요새화된 성벽들이 차지하는 면적들을 다 합하면 전체 면적은 오십 퍼센트가 더 넓어져서 약 구 에이커 정도가 됩니다. 고고학자들이 추정하는 에이커당 이백 명을 기준으로 하면 상부 도시의 인구는 대략 천이백 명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금세기 초 독일팀의 발굴 결과에 의하면 사람들이 외벽과 내벽 사이의 제방에서도 살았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또한 성 주변의 마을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도 성 안으로 피난을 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공격했을 때 약 수천 명이 성 안에 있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이야기하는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군대가 처음으로 점령한 거주지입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의 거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위에 잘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재까지도 여리고 성내에 충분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샘이 성벽 안쪽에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또한 공격 시점은 수확이 막 끝난 시기였으므로 그들은 충분한 식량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고고학적 발굴로 인해 가나안인들의 집들에서 곡식이 가득 찬 항아리들이 발견된 사실로도 입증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때 당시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의 함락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성벽이 무너지게 되었는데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칠 일째의 성 주위를 일곱 번 돌고 난 후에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히브리어의 의미는 성벽이 성벽 아래로 무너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종말을 맞았을 때 진흙벽돌 성벽이 무너져 내려서 외벽의 아래 부분에 쌓여졌다는 충분한 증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고고학적 발견으로 인해 제방의 정상부 또는 외벽 위쪽의 진흙벽돌들이 무너져 내림으로 쌓이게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꿔 말하면 성경의 내용 그대로 성벽이 무너져 내려 쌓인 벽돌 더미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 따르면 라합의 집은 요새화된 성벽의 일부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만일 성벽이 무너졌다면 라합의 집은 어떻게 남아있을 수 있었을까요? 아시다시피 정탐꾼들은 라합에게 그녀의 가족들을 그녀의 집안으로 대피시키면 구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시를 점령했을 때 약속대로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은 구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의 둔덕 북쪽 끝에서 고고학자들은 라합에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놀라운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구 년 독일팀의 발굴에서 북쪽 성벽의 짧은 구간은 다른 부분과는 달리 무너지지 않았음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진흙벽돌 성벽의 일부분은 아직도 이 미터 이상의 높이로 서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 성벽에 잇대어 집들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성벽이 집의 후면벽을 형성하고 있었으므로 정탐꾼들은 쉽게 도주할 수 있었습니다. 도시의 북쪽인 이 위치로부터 정탐꾼이 삼 일간 숨어 있었던 유대 광야의 산까지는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그러므로 이곳이 라합의 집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시와 그 안의 모든 것들을 불태웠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 파괴된 성의 동편 일부분이 발굴되었었는데 고고학자들은 어디에서든 발굴이 일정 깊이에 도달하면 일 미터 정도 두께의 재와 불에 탄 잔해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증거로는 이곳에서 둘 다 불에 의해서 파괴된 곡물로 가득한 많은 저장 항아리들을 발견했는데 이것은 고고학적 기록에서 매우 특별한 발견이었습니다. 곡물은 식품의 근원일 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으로 교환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가치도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곡물과 같은 귀중품은 정복자에 의해 약탈되는 법입니다. 여리고에서는 왜 곡물이 그대로 남겨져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읍과 그 안의 모든 것들을 여호와의 바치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고고학적 발견은 이 기록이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결국 여리고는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성벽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백성들이 칠 일 동안 성벽 주위를 행진하고 난 후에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처럼 여리고의 벽은 믿음으로 인해 무너졌던 것입니다. 여리고는 이렇듯 오늘날에도 성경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영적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카피한 꾸란을 믿는 이슬람은 지금도 어떻게든 이 영적인 장소를 없애려고 유네스코와 결탁을 해서 팔레스타인 지방으로 흡수를 하고 이 모든 성지를 없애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한 때에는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을 보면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남자는 예수님이고 그 남자를 낳은 여자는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렇다 보니 계시록 말씀처럼 마귀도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과거부터 마귀의 앞잡이가 되어서 악을 행하며 기독교를 박해하는 집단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해질수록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던 장소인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된다는 것인데, 그 증거가 이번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을 통해서도 하마스의 영적인 수장인 모하메드 데이프가 이번 전쟁의 주 목적은 이스라엘 땅의 성지 파괴이다 라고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이번 이스라엘 전쟁 이슈를 통해 우리는 먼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느 때에 살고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 그리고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분명히 믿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신하며 성경 말씀을 잘 읽고 잘 지키며 주님을 기다리는 올바른 재림신앙을 갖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